아 네. 어, 안녕하세요. 부텐버그에서 더그 <laughs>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구텐버그에서 버그 역할을 맡은 조풍래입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구텐버그에서 버드 역할을 맡은 박영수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구텐버그에서 피아노 빈스를 맡은 김동빈입니다. <laughs> 아, 네. 어떻게 오늘 공연 재미있게 보셨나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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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4월에 오픈했던 그 텐버그가 오늘 어, 오늘으로 어, 마무리 어, 하도록 되어 있는 날짜가 다가왔네요 네. 아, 그동안 그 텐버그를 찾아와 주신 저희 프로듀서, 네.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네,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이의한 3개월 가량되는 시간, 정말 이인극이잖아요 정말 다 땀을 땀을 짜내면서 정말 여러분 덕분에 열심히 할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저희들의 이제 감사 인사 말씀을 잠시 짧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누구부터 할까요? 아, 저부터 할까요? 아, 네. 네. 어, 음... 아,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식당이었습니다. 아, 저희끼리 뭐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계속 얘기했던 게 배우들이 너무, 여섯 명이 다, 마음이 너무 잘 맞는데. <laughs> 어? 네 <좋은> 얘기하는데. <laughs> 네. 어, 이동 얘기하는데. 너무, 배우 여섯 명, 그리고, 어, 회사, 어, 랑, 그 쇼너트, 그리고, 어, 스태프분들, 창작진, 그리고, 피아니스트 분, 해가지고, 너무너무, 어, 얼굴 한 번, 보기라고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오늘 이슬방까지. 계속 웃으면서 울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배려를 많이 해줘서 진짜 너무너무 너무 행복했고 음... 다시 한번 또... 정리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정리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어? 한 명만 안 보이네요 네 막내 아닌가? <laughs> 아네 어쨌든 저희 너무 그렇게 착하고 마음씨 넓고 네 동생 역할은 다못하는 애들이지만 네, 네. 어, 연습실에서도 계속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네 저한테 집중 안 되게 해주고 어, 네. 동생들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네. 계속 웃었고 너무 너무 그리울 것 같습니다 아. 아, 함께 해주신 <laughs> 여러분들 너무 연패도 <옆에서> 챙겨주세요 <laughs> 감사하고 진짜 네. 꼭 다시 올라왔을, 올라올 때꼭 아, 다시 한번 연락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찾아오신 관객님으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아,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와, 이거 와, 이 와, 이리 아, 오세요. 옆에 서이최민이 배우님은 와, 이거 와, 이거 와, 거 와, 이거 와, 이거 이이 얼마 전에 뽑았는데 그신차가 부장이 나왔거든요. 네. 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소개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했던 버그 역할의 어, 왔네요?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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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왔어요. 어, 이거 왔어요. 이거 요요이어요요 어, 거어요 어, 거요 어, 이거 왔어 어, 이거 왔어요. 어, 이거 왔어요. 어, 어요 어, 요이쪽 이거 이거 은친이들어 이거 이거 왔어요. 어, 요 정준아, 정준아, 정준님 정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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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아 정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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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왜그아정준이러준아지준아 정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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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준아, 정준아, 정아정아네준아너무아아네 제가 어, 잠깐. 아 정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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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요 삶을 가까이서 바라보면 비극이지만 멀리서 바라보면 희극이다 여러분들은 저희 이 테마 공연이 굉장히 힘들어 보이기도 하고 되게 <laughs> 실제로 힘들기도 하고 이렇게 바라보시겠지만 저희도 공연 올라가기 전에 정말 힘든 거 알고 있어서 그런지 되게 막좀 귀를 모으고 있다고 할까요? 이렇게 가만히 있습니다. 하지만 무대에 올라오면 정말 즐겁습니다. 이 무대에 대해서 배우들이 할수 있는 정말 모든 일을 하기 때문에 배우로서 너무 즐거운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관객분들의 그런 반응과 호응을 직접 느끼고 반응할 수 있는 무대가 많이 없는데 이런 무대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빈스의 김동준입니다. 네, 사실 저는 피아노 치는 사람이라 이런 자리가 좀 낯설고 간지러워서 어떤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까 고민해 보다가요. 긁으시면 되잖아요. <laughs> 사실 어제부터 뭔가 제가 무대 위에서 피아노를 치고 있는 이유가 스스로 궁금해지더라고요. 분들. 근데 곰곰해 생각해보니까 무대 위에서 이제 피아노 치고 있을 때 너무 멋지게 계신 배우들이랑 그 그리고 도와주시는 스태프분들이랑 같이 호흡이 딱 맞았을 때 느껴지는 그 짜릿함 때문에 계속하는 것 같아요. 그 나아가서 관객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호흡하고 있다고 라 생각이 들때그 유려한 행복감 때문에 어, 계속 이 자리를 놓치지 못하고 제가 이어가고 싶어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러한 감정을 느끼게 해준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흡숙한 곳까지 느끼게 해준 공연이 굿앤버그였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함께 호흡해주시고 웃어주시고 같이 공감 받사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너무 감사했고 앞으로도 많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감사드려야 될 분들이 좀 있습니다. 네. 브로드웨이의 구텐버그를 탄생시킨 원작자 스콧 브랑과 안소니 킹 그리고 한국에서 뮤지컬 부텐버그를 멋지게 만들어주신 우리 표상아 연출님 김보영 음악감독님 그리고 김가의 안무감독님을 비롯하여 좋은 공연을 올릴 수 있게 애써주신 연출부 음악팀 또 안무팀께 어, 감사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바 함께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마지막 감사 인사를 전하며 저희는 죄송합니다 손이 너무 가면 <laughs> <가볍게 웃음> 아, 아, 아. 네 어, 관객분들께 말을 하는데 마스크를 끼고 아, 예. 제가 어, 말하도록 아, 하겠습니다 네, 아름다운 슐리머 마을을 무대 위에 펼쳐주신 무대 소품팀과 <laughs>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 늘 현장에서 멋지게 진두지휘해준 SM팀 아름다운 음악을 전달하기 위해 애써주신 음향팀, 멋지고 화려한 빛으로 어, 무대를 꾸며주신 조명팀, 배우들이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분장팀과 의상팀이 계셔서 무사히 공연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 쇼노트와 주식회사랑, 그리고 플러스 시어터 모든 직원분들께도 전부 감사드립니다! 그대에 네, 네, 가장 중요한 밤을 함께 해주신 저희가 네, 보니까 98회에 공연을 했더라고요. 98회에 어, 찾아오신 모든 프로듀서 관객 여러분들께 어, 진심으로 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어, 25년 뮤지컬 네, 테일 버그는 이만 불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아쉽죠? 네 그렇죠. 네. 다 같이 그러면 우리 파이팅 코를 외치면서 퇴장을 하도록 할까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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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붙여먹입니다. 아네 그렇습니다. <laughs> 어뭐 어떻게 어떻게 파이팅을 파이팅 코를 만드신 분이거든요. 어, 네네. 어, 네네. 어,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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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 파이팅 코를 모르실, 네네. 모르실, 네네. 모르실 네네. 수 있으니까 네한번 네. 여기 가운데서 아, 네다 네. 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아니 왜 계속 마스크 쓰고 계세요? 아 제가. 사정이 있어서 네자어매지컬 어, 저희가 구우를 하면 구해더 회사? 회사? 하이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럼 가볼까요 다들 이해하셨나요 약간 딜리버리가 너무 안 좋아서 자매지컬구해 하이야 구구해더 하이야 하이면 되겠습니다 네. 친절하게 알려주셔야죠 네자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지컬구